한국은행법에 급여성 경비예산 편성에 있어서 기재부 장관의 사전 그 승인을 받도록 규정하고 있죠. 그 이천이십삼 년도 회계연도에 한국은행 급여성 경비예산 승인서 혹시 공문 확인해 보셨습니까?
승인서 있는 건 알고 있습니다.
이거 보면 기재부가 단순히 한은 예산을 그 승인할 뿐만이 아니고요. 예. 기타 사항을 통해서 사실상의 예산 집행 그 가이드라인까지 어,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렇게 보수 규정 보면은요. 내부 규정을 개정할 경우 금통위 의결 전 기재부 장관과 사전 협의를 해야 한다. 추경 편성을 자제해야 한다. 라는 등의 내용으로 그 중앙은행인 한은이 이 공문만 보면은요, 꼭 그 기재부의 어떤 외청 같은 어, 느낌이 들 어, 정도입니다. 한은의 국가재정이 아니라 자체 수입을 통해서 예산을 좀 조달을 하고 있고, 그런데 기재부가 이렇게 집행 가이드라인까지 내리는 것은 좀 이해하기 어려운 일면이 있거든요. 선진국들의 중앙은행이 자체적으로 예산을 좀 확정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들 아닙니까?
독립성을 중심으로 본다고 하면 지금 저희들이 급여성 어, 경비를 기재부로부터 사전 승인을 받는 것은 어, 국제 기준에는 조금 아, 맞지 않는 면이 있습니다.
그 예산의 자율성이라고 하면 이 조직 운영과 통화 신용제도 중립성을 좀 보장하는 저는 필수적인 요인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네. 예. 네.
이게 좀 우리 구성원들의 사기하고도 좀 관련된 문제 아닙니까?
뭐 꼭 사전 승인 자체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그 이슈 외에도 어, 기재부에서 한국은행을 어, 공공금융기관과 같이 취급하는 것 자체가 어떤 면에서 바람직한지 아니면 한국은행의 특수성을 인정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뭐 이런 것도 직접 연관성도 이, 있다고 보여지기도 하는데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요. 최근 오 년간 근속연수 칠 년 이하 젊은 직원들이 무려 그 칠십구 명이나 퇴직했습니다. 그 작년에만도 스물세 명으로 지난 오 년간 가장 많은 직원들이 어, 퇴사를 했고요. 예전에 이제 한국은행이 신의 직장이라고 했는데 최근 보면 뭐 수출입은행이나 산업, 기업은행, 국책은행 그 임금 수준도 좀 역전이 되고 구성원들의 사기도 좀 많이 어, 떨어진 것도 저는 이런 요인에 작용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이렇게 우수한 인재들이 유출이 되면 조직의 사기에 어, 어, 좀 부정적으로 어, 작용을 할 것 같고, 기재부의 사전 승인 제도가 사라질 경우 이제 한은의 방만 경영이 우려된다는 일각의 의견도 또 함께 어, 존재를 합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투명한 경영을 통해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라고 어, 생각이 들고요. 좀 대안으로 금통위원들의 인건비나 어, 이런 거 정도만 기재부나 또는 어떤 국회 승인을 어, 받는 방안을 좀 찾아본다든지, 독립성과 중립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어, 한 축을 담당하는 좀 조직으로서 급여성 경비예산 사정연 승인 제도를 해결하기 위한 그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기재부하고 요 요거와 관련된 어, 협의를 좀 하고 필요하다면 한은법을 개정한다든지 이걸 좀 적극적으로 한번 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 우리 지방인재 채용하는 거 있잖아요.
네.
어, 요것이 지금 현격히 어, 낮습니다. 구십이 점 삼 퍼센트가 필기시험에 탈락하고요. 지역 전문 부분 그 지원자 제도를 두었잖아요.
예.
백이십일 명 중에서 백십구 명이 떨어졌습니다. 근본 취지에 맞지 않는 이런 게 핵심은 뭐냐면요. 필기시험 난이도하고 일반 부분, 지역 전문 부분이 동일한 잣대로 평가되고 있거든요. 이 제도의 문제점이 뭔지, 좀 개선 방안이 뭔지도 좀 검토를 해주셔서 그 내용을 저희 의원실에 보고해 주세요.
네, 그대로 하겠습니다.